안녕하세요. 주간부동산입니다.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에서 무려 41%나 하락한 아파트가 나왔다고 합니다. 오늘은 덕양구에서 많이 조정된 아파트 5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9월 5주차 기준으로 덕양구는 총 76건의 거래가 있었습니다. DMC한 강삼정 그린코아 더베스트 아파트를 비롯하여 소수 아파트가 신고가를 갱신하였습니다. 신고가 아파트는 피해 하락률이 낮은 순서로 가성비 아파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첫 번째 아파트, 행신동 부영9단지 18평형입니다. 1995년에 지어진 960세대 아파트입니다. 방은 2개, 화장실은 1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가장 가까운 역은 강매역이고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최근 실거래가는 2억 5,700, 최고가는 3억 8,500으로 약 33% 하락했습니다. 현재 전세는 1억 9,950에 형성되어 있습니다. 두 번째 아파트, 지축동 북한산유보라 32평형입니다. 2019년에 지어진 549세대 아파트입니다. 방은 4개, 화장실은 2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가장 가까운 역은 지축역이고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최근 실거래가는 8억 4천, 최고가는 12억 8천으로 약 34% 하락하였습니다. 최근 전세는 6억에 형성되어 있습니다. 세 번째 아파트, 화정동 옥빛마을 16단지 26평형입니다. 1996년에 지어진 514세대 아파트입니다. 방은 2개, 화장실은 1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가장 가까운 역은 화정역이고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최근 실거래가는 3억 3천, 최고가는 5억 1,500으로 약 36% 하락하였습니다. 최근 전세는 2억 6천에 형성되어 있습니다. 네 번째 아파트, 화정동 부영2단지 20평형입니다. 1996년에 지어진 1391세대 아파트입니다. 방은 3개, 화장실은 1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가장 가까운 역은 원당역이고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최근 실거래가는 2억 2,700, 최고가는 3억 6천으로 약 37% 하락하였습니다. 최근 전세는 2억 2천에 형성되어 있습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 아파트, 행신동 소만마을부영 1단지 18평형입니다. 1995년에 지어진 835세대 아파트입니다. 방은 2개, 화장실 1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가장 가까운 역은 강매역이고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최근 실거래가는 2억 2천, 최고가는 3억 7천으로 약 41% 하락하였습니다. 최근 전세는 2억 3천에 형성되어 있습니다. 오늘은 고양시 덕양구에서 크게 조정된 아파트 5곳을 살펴봤습니다. 매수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저는 또 다른 지역 소식으로 곧 돌아오겠습니다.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